쟤야? 게스트가? 5분 정도 끓인 후 중불로 7분 더.
설마 지금 이 탕후루 만들기가 오늘의 전부 아니겠지?
잠깐.
자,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
자, 5 나왔어! 5! 5, 5, 5, 5!
진짜.
3, 2.
오늘 누가 올지는 모르지만
절대 안 알려주더라고.
올 사람에게 배우고 싶은 거 예정.
아니, 누군지를 알아야 하지. 힌트 좀 줘요. 내가 아는 사람이에요?
아시긴 아실걸요?
친분은 없고.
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.
성별은요? 남녀.
여자.
이건 정말 미궁인데?
근데 제 다른 작가 친구가 어떻게 섭외했냐고 물어봤어요.
진짜? 그 정도야? 부담되는데? 가상인물 기다리다 끝나는 거 아니야? 이건 우리 매니저고. 쟤야? 게스트가? 여자라며. 어떤 면에선 여자기도 하지.
야, 너도 별로 바라는 그림은 아니었겠지만.
아, 나 진짜. 야, 아유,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아유, 투컷 반갑습니다.
네네, 네. 아유, 반갑습니다. 뭐 이렇게 거짓말들을 해.
난 뭐 섭외 당하고 싶어서 왔지. 이게 몇 회야?
2회.
야, 그래도 2회까지는 갔네?
나온 김에. 아유, 반갑습니다.
잘 지내셨습니까?
네네. 아유.
아유, 너 우리 차에 뭐 두고 내렸던데 너 거라고 해서 들고 왔는데.
뭐? 뭐? 아.
<laughs> 차에
<laughs> 아까 얘기했던 스피.
야, 나 깜짝 놀랐어. 너 무슨 뭐 힘든 일 있냐?
아니,
아이, 뭐 깜짝 놀랐어. 아니, 차를 탔는데 이게 몇 개예요? 그러니까 뭐야 이거 상금이.
오셨으니까 타블로님 인사 한번.
안녕하세요, 에픽하이의 타블로입니다. 슈퍼스타 김정식 개인 유튜브 축하드리고, 이렇게 이제 예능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 팀의 이제 유일한 아티스트로서 작업실에서 조용히 작업하고 있었는데 나와달라고 그 제작진이 얘기하셔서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.
공문으로 왔어? 이메일로?
아니, 그냥
이메일로 공손하게 공식적으로 섭외 요청하라며.
공식적으로 섭외 요청하시긴 하셨어. 근데 뭐 페이를 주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.
안 줘?
야, 너도 지금 겨우.
아, 줘야지. 그래. 이거 갖고 또 얼마나 몇 달, 몇 년을 야, 내가 네 방송 공짜로 나가줬다.
아니요. 저 안 받겠어요. 아니요. 아니, 제가 이 말만 할게요. 만약에 출연료가 있다면 그 출연료를 그냥 차라리 투컷 출연료에 보태서 투컷한테 주세요.
얼마예요?
팔짱을 두 분 좀 푸시고.
아니요, 뭐 사실 그 투컷이 약간 이 시대의 예능에 가장 잘 맞는 인물 중에 한 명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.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딱 한 분이 더 있었던 게 여기 PD님.
나 뻥쳤단 말이야.
와.
여기저기서 러브콜 왔었다고.
아니요. 이 PD님의 집요함. 제가 얘기를 대충 들었는데 어떻게 해서든 섭외를 하려고 투컷을.
뭐라도 하자라고 왔어.
예, 뭐 재미없어도 된다, 뭐 망해도 된다, 투컷이랑 만들고 싶다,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걸 듣고, 아, 이런 생각을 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이 세상에 있다는 게 참 감사한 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너무 축하하고,
나보다 말 더 많은 거 알아요, 지금?
사실 작년 말에 에픽하이가 좀 활발하게, 사실 옛날이었으면 좀 걱정했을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시대가 좀 따라잡기도 했어요. 이제 2024는 DJ 투컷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.
광고주분들, 지금입니다.
아, 정말
이 시대의 흐름에 동참하십시오.
옛날에 탁재훈 형님께서 하셨던 말이 있습니다. 나 다음은 DJ 투컷이다. 물론 그 형은 몰랐을 거예요. 그게 15년이나 걸릴 줄. 근데 <laughs>
다음이라니. 다음 생 아니야? 다음 생?
투컷이 저는 진짜 탁재훈 형만큼 정말 가능성이 있는 좋은 쪽으로. <laughs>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아유, 선물을 주신다고. 아유.
아, 이놈의 인기란 진짜.
네. 아유, 네네네네.
저희도 빨리 찍고 가야 돼서. <laughs>
저 이거 사탕 제가 가진 전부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아유.
성함이?
아니, 저 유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여기 DJ 투컷 씨가 드디어 개인 단독 방송을 시작해서 전 축하해주러 온 겁니다.
아, 진짜요? 아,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는 일 잘 되시고요.
승승장구.
카페 또 있거든요. 거기도 놀러 오세요.
다음에 놀러 가겠습니다. 예.
남의 카페에 들어와서 자기 카페 놀러 오라고.
야, 여기 심지어 약간 개인 사업 느낌인데 거기 프랜차이즈죠? 일하시는 거. 블루보틀이죠? 아, 그럴 줄 알았어요.
리스펙하는 마음 담아서 번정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
아, 이 지난 세월은 매년 보거든요, 지금.
80년대 기억 속으로의 여행.
80년대 기억 속으로의 여행.
진짜 저 꼴
아, 저 안무팀 옷이 진짜.
이 지금 1집 때 피처링 했던 친구가 켄지라고, 이 친구를 다시 만났는데요. 저희 미국 공연 때 그 스타워즈 루카스 필름에서 굉장히 재능 있는 높으신 분이 돼 있어요.
재능이
높으신 분.
다들 잘 돼서 나갔네요.
아니, 나가서 잘 됐죠.
잘 돼서 나간 게 아니야.
이건 또 뭐야?
이거 뭐야?
어? 와, 이런 게 나왔었어, 방송에?
안 돼도 상관없는데? 어차피 가라여서.
아니야, 그때 진짜 연결해서 했어, 너 라이브로. 그 대한민국 방송에서 디제잉을 라이브로 한 게 너가 처음이야.
자, 그리고 에픽하이 분들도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러브레터.
예, 안녕하세요. 에픽하이 거리문화의 지휘자 DJ 투컷입니다.
어리다, 어려.
도현이 형이에요?
소개할 때 앞에 다 수식어가 있네요.
예.
거리문화의 지휘자.
거리 문화의 지휘자.
예.
<laughs>
야, 내가 얘기했던 스타 골든벨. 아, 창피해. 넘겨. 요건 기억나, 요건 기억나.
아, 이거 기억나요. 예.
네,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
B to the I to the bang bang, B to the I to the bang bang.
이 시상식 PD님이 투컷한테 이거 해달라고. 근데 투컷이 굉장히 자존심 상했어요. 내가 언제까지 이런 걸 해야 되냐 라고 한 다음에 제일 열심히 했어요.
재밌었어, 저 때. 아, 기억나? 양옆에서 방언이 터진 거야.
GG 빅뱅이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검은색. 검은색 하면 떠오르는 건 검은 바지. 하지만 오늘 부를 노래는 검은 고양이.
네. 그리고 다음 무대는 정말 이분들을 보면 와, 너무 이쁘고 귀엽다.
저 내 옆에 은혁이지?
네가 완전 요정이네.
정말 어머나. 네, 아, 이분들입니다.
진짜 웃겼어.
너무 시끄러웠어, 진짜. 이게 다 애드립이었어요. 슈주랑 우리랑 다 애드립으로 한 거예요.
아유, 최신.
아, 오, 갑자기 화질이 확 좋아지네.
어유, 진짜.
우리 호시가 나오니까.
내가 눈이 안 좋아진 게 아니라 나오는 게 별로였던 거야. 와, 밝네.
아, 이게 화질 문제가 아니었구나.
유튜브에서 핫한 걸 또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먹방이요?
탕후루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어떻게 해서든 조회수가 안 나오게 하려고 하는 겁니까? 혹시 마지막 방송인가요? <laughs> 야, 이거 약간 느낌이 맥주 따를 것 같지 않냐? <laughs> 이거 술 안 먹는데.
어떻게 지금 사와요?
저 술 안 먹는데.
물을 일단 끓여야 되나 봐.
아니야. 설탕 200g. 이게 몇 g이야?
몰라. 200
400g이니까 반 넣으면 되겠다.
반을 어떻게 재?
어?
아니, 그럼, 아니, 잠깐만. 두 배를 만들면 되잖아. 모든 거를 두 배로 하자.
물 200g.
물, 뭐 100g, 100g. <laughs>
또 막상 하려니까 열심히 하려네.
그게 에픽하이의 문제지. 이거 끓여야 되지 않아?
5분 정도 끓이래. 젓지 말래.
아, 좋지 마. 몰라, 내가 보기엔 지금 12살 이상의 시청자가 없어. 우리 어린 친구들만 남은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5분 정도 끓인 후 7분을 중불로 7분 더.
설마 지금 이 탕후루 만들기가 오늘의 전부 아니겠지? 뭔가 있겠지? 서프라이즈가? <laughs> 지금 제작진 지금. 솔직히 여러분 이 말만 할게요. 이거 조회수 잘 안 나오면 제 잘못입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야, 여기 근처에 우리 옛날 기획사 있는데 거기나 놀러 가자. 탕후루를 만들어서.
YG 가자고? 그래?
뭔가 이게 막 갑자기 불이 확 붙어가지고 내 옷에 불이 붙어가지고 내가 아! 하면서 저 창문 밖으로 뭐 이렇게 팍 와장창 하고 너가 막 날 막 구조해주고 이 정도는 돼야. 왜? 야, 이거 스틱을 하니까 이게 안 되잖아.
살짝 기울이면 되지.
아니야, 그러다가 쏟아.
요렇게 할 테니까 돌려봐. 저거 쟤네들 다 넣어. 그냥 이왕 하는 김에.
알았어. 이런 것도 하나 넣고. 된 거 같은데? 야, 이거 그럴싸한데?
뭐야? 그림 괜찮아.
아니, 이러고 먹어보자.
지금 먹으면
<laughs> 자, 이거.
입을 새로 만들겠다는 거지?
자, 이거 이게 레몬 이랬다 저랬다.
홀랑.
<laughs> 이것도 성격이 나오는 거. 이거 제가 만든 거 약간 이렇게, 예? 투컷이 만든 거 그냥 한 과일.
안 굳어서 그런데 굳으면은 파는 거와 다를 게 없어. 잘 만들었어 지금 심지어.
내가 <laughs> 태어나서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쉬워.
딸기도 한번.
아니 근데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냐 방송?
이거 말고 또 있지? 뭐 준비한 거 있지?
아 그게 아니라 막 어떤 방송은 막 김치 공장, 어떤 방송은 막 연기도 하고 막 그 모든 게 있었는데 이 방송은 너무 그냥 너 그냥 샵 갔다 왔어.
운동, 어떤 공상, 뭐 샵 갔다 왔어? 어떡하냐?
뭐야 이거? 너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야?
난 계속 물어봤어. 오늘 뭐 하냐고.
아니 그러니까 너의 그 물어보는 너 이름이 붙은 일이면 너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너 그냥 다 맡겨놓고 어?
근데 계속 비밀이래.
무임승차 하려고 하는 그 심보 에픽하이 하나로 야, 너 그 긁어하는 그거?
괜찮아. 긁어 뭐.
복권?
아 그래, 지금 그거나 긁자. 22장 다.
자, 궁금한 게 있어. 내가 긁은 게 5억 나오면 내가 가져도 돼?
그럼 택도 없는 소리야. 내 돈 주고 산 건데.
근데 내가 긁었으면 한 10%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10%는 드리지.
제발 꽝이게 해주세요. 왜냐면은 알거든요. 얘 당첨되면 에픽하이 끝이야.
근데 나도 긁으면서 어떻게 거짓말하고 이걸 바꾸러 가지? 이 생각을 해.
둘 중에 하나예요. 얘가 팀을 나가든가 일부러 안 나가고 타블로 비트 찍어 막 이런 식으로. <laughs>
1등 당첨 금액 5억.
5억. 내가
당첨 확률은 500만 분의 1입니다.
어떻게 돼야 돼?
여기 숫자랑 요 6개 중에 숫자가 일치하면은 당첨인데, 잠깐만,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잘 알고 있어야 돼?
너 prize를 마지막으로 긁지 또 막 약간 쪼는 맛으로
그렇지. <laughs> 당첨은 확실한데 얼마일까?
이렇게 긁다가 뭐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
해야지.
자, 4.
아이씨, 나가리야.
오, 됐어!
오, 됐어.
됐어!
됐어.
우와!
얼마 됐어요?
자, 몰라요, 아직. 와, 나 처음으로 해봤는데 됐어.
꺼야 된다고.
2024년 뭐가 될 거가 됐어요. 야, 여러분! <laughs> 이거 약간 앞뒤 모르시고 사진만 있으면. 나 오늘 에픽하이 봤는데 <laughs> 카페에서 복권 긁고 있더라. 자, 1, 1, 1, 1 됐어.
잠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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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
잠깐.
제발, 제발 5억. 뭐야?
1,000원 같다?
1,000원이냐? 1천억? <laughs> 아, 1천이었는데 원이네.
<laughs> 아, 1,000원 됐다.
1천억 일 줄 알았는데.
1,000원 됐다, 1,000원.
어디 갔어? <laughs> 잠깐만, 또 1 나왔어.
일하면
옛날이었으면 뭐 올해 1이 많이 들어와 뭐 이런
긁다 보니까 재밌네?
망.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되냐.
되게 이런 경우에 하면 되던데.
야, 이거 어디서 파냐?
길거리 다 팝니다.
그냥 길거리에서 판다고?
지나가는 사람이 파냐?
그런데 <laughs> 이거 야, 이게 지나가다가
복권 사실래요? Hey, dude! You want a 복권? What's up?
Yo, you want some 복권? <laughs>
하, 제발, 야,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나 좀 살려주라.
그냥 많은 걸 바라진 않아. 한 50만 원이라도.
오!
오! 오!
오! 자, 5 나왔어! 5! 5! 5! 5!
진짜!
5! 5천 원이 있고 5억 원이 있어. 억일까 천일까?
야, 10% 주기로 했잖아.
지금 방송 앞에서 해가지고 안 줄 수도 없고 이거.
5억 원에 10% 5천만 원이지. 잠깐만, 정식아!
동그라미 동그라미.
아! 야, 이씨.
에이씨.
5천 원이야, 이씨.
간만에 설레었다. 아이씨.
아, 또 다시 열심히 또 음악 해야겠네.
오늘 얻어간 덕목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저한테 뭐 조언해 주신 거 있나요?
이거를 밖에 말해줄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네, 슈퍼스타는 famous 하잖아요.
네.
근데 거기에 앞에 infamous, infamous 이렇게 만들면 이제 악명이 됩니다.
네네네.
하지만 제가 보기에 연예인은 유명과 악명 그 사이에 존재하시는 게 슈퍼스타입니다. 멋있게 들린다.
오늘 배워가는 덕목은 양다리를 걸쳐라.
아유,
감사합니다.
에픽하이의 새로운 앨범.
뭘 새로운 앨범 뭐 하지도 않아놓고.
아니, 여기까지 나왔는데 없는 거라도 홍보를 해야겠어. 아, 에픽하이 앵콜 콘서트 합니다. 작년에 콘서트가 너무 사랑받아서 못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에픽하이의 새로운 앨범.
3월 16일 상반기 coming soon.
아니, 상반기에 못 내. 지금 너가 이러고 있는데.
나 DJ 투컷 정식이 선인장을 씹어먹지. 퍼펙트 듣기는 정색 정체 불투명한 검객.